아, 야, 이거. 아, 야, 야. 응. 이거 뭐야?
똥!
아하하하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들어가지 마! 너 말 안 들어! 맞는다, 삼촌한테. 어? 하지 말랬잖아! 이거 뭐야? 일로 와! 하지 말라고 했잖아! 몇 번 말해들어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 새끼들이야. <laughs> 어, 왜 똥이야? 분수야, 분수, 분수. 분수, 분수. 분수야.
앉아, 똥!
분수야.
똥!
<laughs>
똥!
분수야.
똥!
분수야, 분수. 아이고, 씨. 아. <laughs> 야.
진짜 먹어.
야, 야! 들어가면 너 맞아. 한 번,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삼촌한테 맞는다, 이제. 어? 아, 가져와, 새끼야. 버리면 어떡해. 쓰레기통에 버려, 쓰레기통에 가가지고. 쓰레기통에 버려, 쓰레기통에. 야! 가져와. 가져와, 가져와. 어, 가져와. 야, 이 새끼야. 야. 너 토한다, 이제 좀 있으면은.
너무 세게
이리 봐봐. 누가 미는 거야? 어, 누구야? 얘 누구야? 얘 누구야? 어? 누구야? 여러분, 안녕.